왓 튜브, 이 시간에는 영국이 유럽연합과 이혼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강대국으로 올라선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 만들어진 EU 전신인 유럽경제공동체에 1973년 가입한 영국은 47년간 동거 생활을 마치고 2020년 12월 31일부로 유럽연합과 완전히 이혼했습니다. 유럽연합 탈퇴를 말하는 브렉시트란 영국이 유럽연합에서 떨어져 나와 과거처럼 독자적으로 살아가겠다는 건데요. 그럼 왜 영국은 좋을 것 같은 유럽연합을 탈퇴해 독자적으로 살려는 걸까요? 1. 이민자 난민 증가에 따른 영국 문화가 사라질 수 있다는 불안감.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기존 영국인 일자리를 빼앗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 이민자 수는 약 800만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조사됐고 이중 무슬림 이민자는 약 600만 명 정도입니다. 이는 영국인 인구수 6,700만을 감안한다면 임계점에 왔고 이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민자 수가 계속 늘면서 표면적으로는 조용하지만 보수 성향 국민을 말하는 샤이토리 국민들이 유럽연합 탈퇴를 지지하면서 찬반 투표를 했고 근소한 차이로 브렉시트 하기로 했습니다. 유럽연합을 탈퇴하면 이민자 난민 불법 체류자를 영국 마음대로 거부할 수 있습니다. 유럽연합을 탈퇴하지 않으면 유럽연합은 난민 쿼터제가 있기에 영국 의지와 상관없이 영국은 난민을 받아야 합니다. 과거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등 여러 이슬람 국가들은 영국 식민지였습니다. 현재도 영연방 국가입니다. 영연방 국가 사람들은 비교적 영국 이민은 쉽게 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슬람 국가 사람들이 영국에 몰려들면서 영국 무슬림 인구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무슬림 출산율은 기존 영국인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믿지 않겠지만 2007년 영국 신생아 남자 이름 2위가 이슬람 이름 무함마드였는데 2015년에는 무함마드 이름이 1위였습니다. 무함마드는 이슬람교 창시자 이름이고 변형된 모하메드, 마호메트를 포함한 것입니다. 영국 수도 런던 시장도 무슬림 이민자 출신의 종교 또한 이슬람입니다. 영국 이슬람화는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실제로 영국에는 샤리아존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영국 법보다 이슬람 샤리아 율법이 적용되는 지역을 말합니다. 즉 샤리아존에 들어가면 영국 땅에서 영국법은 필요 없고 이슬람 율법 샤리아법이 적용됩니다. 샤리아존에서는 여성들은 피부가 드러나는 옷을 입으면 안 되고 히잡을 쓰지 않으면 영국 땅에서 이슬람 율법 샤리아법에 의해 처벌받습니다. 이렇게 무슬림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영국이 이슬람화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유럽연합과 이혼하려는 것입니다. 2. 과거의 영광을 찾고 싶은 영국. 영국은 EU에 돈은 돈대로 내면서 발언권 주도권이 없기에 유럽연합과 이혼하는 것입니다. 유럽 현재 권력은 누가 뭐라 해도 독일과 프랑스인데요. 독일과 프랑스는 과거 영국과 전쟁을 했던 나라이고 친미 국가인 영국과 달리 독일, 프랑스는 미국과 껄끄럽습니다. 한마디로 영국은 유럽연합에서 돈만 내는 외톨이 신세이기에 영국은 유럽연합 탈퇴를 원하는 것입니다. 영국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4개 지역이 연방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영국 인구 6,700만 명 중 잉글랜드 인구는 5천만 명이 넘어가고 유럽과 이혼하는 브렉시트 찬반 투표에서 잉글랜드 지역에서 브렉시트 찬성표가 높아 브렉시트 하기로 한 것입니다. 나머지 스코틀랜드, 북아일랜드는 브렉시트의 반대표가 우세했습니다. 그만큼 과거 대영제국 중심 잉글랜드 지역 사람들은 대영제국 추억이 남아있습니다. 또 다른 지역 웨일스는 잉글랜드와 친밀한 사이로 브렉시트 찬반 투표에서 찬성표가 높았습니다. 3. 짜증나는 EU 규제. 유럽연합 EU는 온갖 규제로 영국인을 올가매고 있습니다. 영국은 유럽이지만 해양 세력으로 생각하고 있고 산업혁명 종주국으로 다른 나라의 규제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EU 가입 이후 1부터 10까지 전부 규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 어부들은 EU에서 허락한 고기만 잡을 수 있습니다. 다른 고기가 잡히면 바로 풀어줘야 합니다. EU는 1인당 연간 플라스틱 사용량까지 규제하고 있어 영국인을 숨막히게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를 존중하기에 주민등록증도 없는 영국인에게 많은 것을 간섭하는 유럽연합 규제는 견딜 수 없는 것입니다. 유럽연합 모든 나라가 유럽연합 탈퇴를 반대했지만 영국은 유럽연합을 탈퇴했습니다. 여러분이 영국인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요? 영국이 유럽연합 탈퇴 후 자유롭게 잘 산다면 유럽연합 탈퇴는 도미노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